합독한 말씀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로 말씀을 가지고 새해를 이렇게 살자, 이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로 인하여 희망을 잃어버리고 좌절감에 빠져서 꿈도 목표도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어려움으로 받아들이는 비관주의자가 아니라 고통스러운 어려움을 성공의 기회로 만드는 긍정적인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오스왈드 샌더스는 영적 지도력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비관주의자가 위대한 지도자가 된 적은 없었다. 비관주의자는 주어진 모든 기회를 어렵게만 바라본다. 그러나 낙관주의자는 모든 어려움을 기회로 잡는다. 우리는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심으로 동서사방에서 좋지 않은 일이 다가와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두려움 가운데 있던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희망찬 꿈과 목표를 가지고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로 뚜렷한 목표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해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목표가 없으면 방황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 1장 3절에서 4절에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고 했듯이 우리 인생에는 목표가 분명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어디서 어디까지가 너희 영토가 될 것이라는 분명한 목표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목표가 우리 생활 속에 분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러셀 코넬 박사는 템플 대학교를 설립한 위대한 인물입니다. 그의 조사에 의하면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미국의 백만장자 수가 4,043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들을 조사해보니 놀라운 것은 이 4,043명의 백만장자들 중에 고등학교 이상 학교를 졸업한 사람은 불과 69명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주 무식한 사람들이 전부 백만장자가 됐습니다. 그들은 백만장자가 되기까지 돈과 교육, 정규훈련 등에 있어서 일반적으로 부족한 생활을 했다고 추론됩니다. 그러나 코넬 박사는 그들의 생애가 평범한 다른 사람들과 다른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이지만 가슴속에 인생을 살아가는 목표가 분명했습니다. 그 연구의 결과로 마음속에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그것을 위해서 전력 투구하는 사람만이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목표는 잠자는 뇌세포를 깨웁니다. 올해 목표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분명하게 대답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성서울병원 뇌신경센터 나덕렬 교수는 회사의 사장이 목표가 없으면 사원들이 아무 할 일 없이 놀게 되듯이 목표를 세우지 않으면 우리 뇌 속에 있는 1000억 개의 뇌세포들이 그저 놀게 된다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뇌 활동이 둔해져 판단력과 결단력까지 흐려진다고 말합니다. 반대로 목표를 세우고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은 이 뇌의 전두엽에 있는 세포가 잠에서 깨어나고 뇌세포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표 없는 뇌는 죽은 뇌라고 하듯이 목표가 그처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한 해의 목표를 세우고 매달 실천한 목표를 세우고 하루 동안 목표를 세우면 그 목표가 올 때 목표가 우리를 이끌어 매일매일이 성공하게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푯대를 향하여 달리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푯대를 향하여 달려야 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방향 감각을 가지고 뛰어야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14절에 내가 믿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은 뒤의 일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목표만 향해서 전력으로 뛰라고 말했습니다. 분명한 목표와 푯대가 없이 뛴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달려야 바른 방향을 잡아주고 목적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목표, 즉 푯대가 분명해야 돈과 시간과 노력을 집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그 목표를 이루며 성취해 왔는가도 가늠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업과 인생 사업 모두 동일하게 성공의 비결은 목표를 설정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항상 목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보험왕 폴 마이어는 넉넉하지 않은 가정에서 태어났으나 27세에 백만장자가 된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 비결은 바로 목표 설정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가 성취한 일 중 75%가 목표 설정 덕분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말하기를 성공을 원한다면 당장 종이를 꺼내어 원하는 것을 적으라고 조언했습니다. 원하는 것을 적어야 목표가 분명해지고 목표 즉 방향이 분명해져 달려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목표를 두고 표대를 향하여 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성공을 원한다면 당장 종이를 꺼내어서 원하는 것을 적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생생하게 그것을 꿈꾸고 열렬하게 소망하고 진실하게 믿고 열정적으로 행동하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반드시 성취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꿈을 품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늘 꿈을 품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긍정적이고 절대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그 신앙 속에서 꿈을 꾸게 되는 것입니다. 원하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말씀을 붙잡고 꿈을 꾸는데 그 꿈을 바라보고 있으면 믿음이 생겨나고 믿음이 생겨나면 기적이 반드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81편 10절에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꿈은 성취의 그릇입니다. 꿈이 있어야 하나님이 채우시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제자가 아내와 아이들에게 빚만 남겨주고 죽었습니다. 빚쟁이들이 와서 아이들을 팔아서 종으로 삼고 빚을 받겠다고 하니 그 남은 과부가 땅을 치고 울다가 엘리사 선생이 가서 이 선을 말하고 도움을 청하였습니다. 그 과부가 엘리사 선생에게 와서 당신의 제자인 내 남편이 세상을 떴는데 빚쟁이들이 우리 두 아이를 팔아서 빚을 갚으려고 하니 살려주십시오라고 하자 엘리사가 너희 집에 뭐가 있느냐? 병에 조금의 기름밖에 없습니다라고 하자 다시 엘리사가 돌아가서 너희 동네에 다니면서 그릇이란 것은 다 빌려라. 그리고 난 다음 문을 닫고 그 기름을 그 그릇에 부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에 따라서 온 동네의 그릇을 다 빌려와서 두 아들과 함께 문을 걸어 잠그고 빌려온 그릇에 기름을 부으니 기름이 차고 다른 그릇에 또 채우고 또 기름을 채우고 나중에 어머니가 기름이 자꾸 나온다. 다른 것을 가져오느라고 했으나 아들이 어머니 더 이상 기름 부을 그릇이 없습니다라고 하자 계속 나오던 기름이 그쳤습니다. 엘리사에게 가서 그 사연을 말했더니 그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고 나머지 것은 생활비에 사용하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응답의 기름을 주시되 그릇이 있어야 응답의 기름을 주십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시면 응답이 임하는데 그 응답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그릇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못한다, 안 된다, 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입을 다물고 있으면 아무것도 받지를 못합니다. 꿈은 성취의 그릇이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그릇을 준비하고 있어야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한 심리학자는 재미있는 실험을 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무작위로 뽑아 모아놓고 종이를 한 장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종이에 자신들의 소원을 기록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몇몇 사람은 빈정대기만 했습니다. 내가 소원을 말한다고 해서 저 학자가 들어줄 것도 아닌데 애써 기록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여 그냥 백지를 내놓았습니다. 심리학자는 그곳에서 사람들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소원을 삶의 목표로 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목표가 반드시 달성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 기대 속에 살기 바랍니다. 그러면 틀림없이 당신들의 소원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 해가 지나고 심리학자는 그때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시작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마음속에 소원을 가지고 분명한 목표를 향해 산 사람은 그 목표를 어느 곳에 있든지 다 이루었던 것입니다. 학위를 받기 원하는 사람은 좋은 학교에서 공부를 하게 되었고, 좋은 집을 원하는 사람은 좋은 지역으로 이사를 가서 좋은 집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 성취되었는데 목표를 적지 않았던 사람은 달성해야 될 목표가 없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목표가 있어야 조준을 하고 조준이 바로 되어야 화살을 당길 수가 있습니다. 목표도 없는데 어떻게 조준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조준하지도 아니하는데 어떻게 화살을 쏠 수가 있겠습니까? 목표가 분명히 있는 사람만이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마침내 목표인 화살을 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힘이 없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런 목표를 세운다고 될 리가 있겠냐? 하지만은 엘리사의 과부처럼 기름을 어디서 구할 수 있겠습니까? 현실적으로 자기의 집에 있는 조금의 기름밖에 없어도 그릇을 많이 빌려와 준비해 놓으면은 자기 그릇이 아니라도 남의 그릇이라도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같이 형편없는 처지에 있는 놈이 목표를 세운다고 될 일이 있느냐라고 하지 말고, 목표를 세워놓으면 우리에게 그 목표가 다른 사람의 것을 빌려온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꿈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방법인 것입니다. 목표와 꿈 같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꿈을 주시고 그 꿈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해를 어떻게 살아갈까요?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면 성령님께서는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마음에 소원을 주십니다. 우리가 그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면 소원이 하나님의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의 소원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 소원을 통해서 역사하여 이루어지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꿈은 성령의 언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세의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부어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을 부으셔서 하나님과 대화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꿈을 주시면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의 12아들 중에 오직 요셉만 마음의 꿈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이 요셉과는 대화가 되고 다른 요셉의 아들들과는 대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요셉만이 하나님의 동지가 되어서 결국 하나님이 주신 꿈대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7절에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꿈을 주시고 꿈을 꾸게 하셔서 우리의 인생을 성공적으로 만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꿈이 없으면 방자히 행하게 되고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고 꿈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꿈과 희망의 사람 헨리 포드의 얘기를 들으면 참으로 감격적인 것입니다. 미국의 자동차 왕인 헨리 포드는 굉장히 집이 가난했습니다. 어머니가 돈벌이를 해서 생활을 이끌어 나가는데 굉장히 어려운 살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어머니가 너무 과도한 일을 하다가 뇌출혈로 쓰러졌습니다. 병원에 뛰어가서 의사 선생님을 모시고 왔는데 어머니는 이미 세상을 떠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헨리 포드는 땅을 치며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머니가 죽은 것은 빨리 가서 환자를 데리고 올 수 있는 수단이 없어 시간이 너무 지체됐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시게 된 것이다. 이 세상의 사람들을 빨리 오고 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는가라고 생각하며 하나님께 기도한 끝에 자동차를 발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자동차를 발명해 그야말로 억만장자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포드의 사진이 걸려있는 미국 디트로이트에 가면은 포드 기념관에 포드는 꿈과 희망을 가지고 산 사람이다 라고 적혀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꿈이 있다면 그 꿈은 오다가다 주워 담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꿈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바라보고 있으면 꿈은 믿음을 산출해 주는 것입니다. 꿈을 바라보고 다니면 마음에 믿음이 생겨납니다. 그 믿음을 따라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라고 입으로 신하면 기적이 반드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라보고 꿈꾸고 믿고 말하게 되면 새해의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원대함을 꾸진 사람만이 보람있고 값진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꿈이 있는 한 희망이 끊어지지 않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더욱더 굳건한 믿음을 가질 수 있고 신앙 고백을 하며 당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 인생을 달리기에 비유합니다. 달리기를 할 때 중요한 것은 목표와 방향이 뚜렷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올바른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 성공하는 삶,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도 낙오자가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보혈을 통해서 죄와 허물을 이기고 보혈을 통해서 병을 고치고 보혈을 통해 저주를 청산하고 보혈을 통해 사망과 음부도 이기고 승리자가 되어서 주님을 바라보고 감사할 때 우리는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2021년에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목표를 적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방향을 제시하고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꿈꾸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에 꿈꾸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믿으면 자기 그릇이 없어 다른 사람 그릇을 빌려놓은 것 같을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는 굉장한 인물들입니다. 하나님이 성전 삼고 우리 안에 거하시다니 이루 말할 수 없는 위대한 삶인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2021년 새해는 밝았습니다. 우리의 삶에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얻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